묵구 이렇게 하면 안 썩을까요, 이거? 묵구 저장합니다. 짱구대를 파가지고 이렇게 이중으로 묻어야지, 이중으로. 여기다가 한 번 더 해야지. 공기구멍을 내놔야지만은 썩지 않을 것 같아. 한번 해보고 해봐야 돼. 썩지 않게 잘 묻어봐야죠. 자, 이래가지고 묻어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공기구멍입니다. 공기구멍. 공기구멍. 자, 이거 천으로 이렇게 흙이 묵구 잘랐는데 다음에 썩으니까 흙에 묵구에 안 닿도록 이렇게 이걸 뭐 비닐을 갖다 하던가 그렇게 하면 이게 공기가 습기가 차가지고 썩어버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묻어놨다가 구정 세고 꺼내가지고 먹으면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묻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완공됐습니다. 여기 옆에 물이 비가 와도 이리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또 돌려 파주기만 하면 돼요. 이게 이래가지고 날이 추우면 여기 볏짚이 없으니까 들깨 잎 갖다 이렇게 묻어 놓으면 되거든. 그러면 얼진 않아요. 날이 되게 추운 날은요, 공기구멍을 막아야 돼요. 막았다가 열어놨다 이래야 되고. 됐습니다. 얼지만 하면 됩니다. 얼지만 하면. 비 와도 물 안 들어가게 해요. 잘 파놓으면 내일 몸까지 갑니다.